자, 1대1 함수와 1대1 대응해 볼게요. 1대1 함수라고 하는 거는 함수 f에서 정의역 x의 임의의 두 원소 x1, x2에 대해서 x값이 다르면 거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다르다고 나오는 게 1대1 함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자, 1대1 함수는 대응이 중복되지 않고요. 대응이 없는 공역의 원소가 있을 수 있다. 여기 보시면 함수가 1, 2, 3에 대응되는 B, C, D가 중복이 안 되죠. 그러니까 겹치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이제 대응이 안 되는 A의 원소가 있는데 요거는 1대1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정의역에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응하는 공역의 원소가 다르다. 1, 2, 3에 대응하는 공역의 원소가 B, C, D인데 다 다르죠. 그 다음에 치역과 공역이 같지 않을 수 있다. 요게 이제 1대1 함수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 표현을 명제 대우를 이용해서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함수값이 같으면 x값이 같다고 성립해도 f는 1대1 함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1대1 대응 한번 볼게요. 1대1 함수에 대해서 치역과 공역이 같으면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1대1 함수가 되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으면 얘를 1대1 대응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대응이 중복되지 않는 건 2번하고 똑같죠. 1대1 함수랑. 대응이 없는 공역의 원소가 없다는 게 요게 차이점입니다. 요 3번이 달라요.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정의역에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응하는 공역의 원소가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5번 보시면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렇게 나왔는데 요 부분이 다르죠. 그래서 1대1 대응은 1대1 함수가 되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으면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중요합니다. 1대1 대응인 함수는 1대1 함수는 돼요. 1대1 함수라고 해서 모두 1대1 대응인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기역 보시면 여기서 x에서 x로 간 함수인데요. 얘가 x값이 1, 2, 3, 4 이렇게 돼서 함수값에 대응한 애들이 1, 2, 3, 4라서 겹친 애들이 없어요. 그러면 1대1 함수가 되죠. 그쵸? 그럼 1대1 함수가 됩니다. 기역은.
자, 그 다음에 니은은 하나의 x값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개가 대응이 됐죠. 그죠? 그럼 얘는 니은은 함수 자체가 안 돼요. 하나의 2에 대해서 여러 개의 값이 대응되니까 안 되기도 하고요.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대응되어야 되는데 1하고 3에 대응되는 원소가 없어서 함수가 안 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보시면 자, 1, 2, 3에 대응하는 원소가 다 다르죠. 그러면 얘도 1대1 함수가 되고요. 자, 리을 보시면 얘네들이 다 같은 원소로 갔으니까 리을은 함수는 돼요. 함수는 되지만 1대1 함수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음도 1, 2에 대응하는 원소가 같은 걸로 가니까 안 되고요. 함수는 맞고 1대1 함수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읍도 여기서 2하고 3에 대응하는 게 1하고 3에 대응되는 게 다 B로 갔죠. 그러니까 비읍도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함수는 되겠죠. 1하고 3이 대응되는 게 B로 가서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1대1 함수가 기역하고 디귿밖에 없어요. 그 상태에서 지금 1대1 함수, 1대1 대응이 되려면 1대1 함수에다가 1대1 그 공역과 치역까지 같아야 되니까 두 가지에서 공역과 치역이 같은 걸 보시면 되는데, 기역은 공역하고 치역이 같은데 디귿은 공역하고 치역이 다르니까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1대1 대응과 1대1 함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